종교는 당신 안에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심어줍니다. 해야 할 일들이 끊임없이 주어지죠. 성경 공부에 참석하고 새로운 습관을 들이고 어떤 말은 하고 어떤 말은 삼가야 하고 마치 매뉴얼을 따라 움직이는 기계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계적인 변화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나무를 생각해 보세요. 나무는 그렇게 자라지 않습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저절로 자라고 열매도 자연스럽게 맺습니다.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방식도 이와 같습니다. 복음은 외부에서 뭔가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들어올 때 변화는 저절로 일어납니다. 행동이 바뀌는 이유는 당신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기적인 변화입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벌거벗은 내면을 가리기 위해 애를 씁니다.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만한 무언가를 찾아 마치 옷을 걸치듯 겉모습을 꾸미려 하죠. 그래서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고 나는 이 점에서 뛰어나다는 이유를 찾아내려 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모습은 내가 아직 예수 안에 머물고 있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특별해서이며 그분이 사랑 그 자체이시기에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들보다 잘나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이 진리를 잊고 마치 생존 오디션에 참가한 사람처럼 살아갑니다. 이래서 나는 인정받아야 해요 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끊임없이 자신을 어필합니다. 우리가 꼭 쥐고 놓지 않으려는 그 무언가, 외모, 성취, 지위, 평판, 바로 그것들이 우리의 기능적 구세주입니다. 진짜 구세주가 아닌 우리가 만든 가짜 구원자들인 셈이죠.